소주의 변천사? 소주는 옛날부터 한국인들에게 사랑받아온 술임. 대략 육십 년도 중반 이전에는 조선시대 때에도 사용했던 증류하면서 만든 소주를 마셨고 삼십오에서 사십오 도에 이르는 귀하고 독한 술이었는데 지금의 데킬라나 보드카 같은 술하고 비슷했음. 천구백육십 년 중반 이후로 우리가 아는 부활한 소주인 진로의 도수는 이십오 도였고 이 이십오 도란 알코올 함유량의 기준은 국가가 정해줬다시피 했음. 그땐 사막이라는 진로와 양대산맥을 이루던 소주도 있었음. 만들어진 주정을 희석해서 대량 생산을 했고 많은 사람들이 사랑했었음. 그러고 이십오 도의 술은 천구백구십 년 중반까지 이어졌는데 천구백구십팔 년 참이슬의 등장과 함께 알코올 함량이 좀 더 낮고 깨끗하고 부드러운 술이라는 홍보를 해 대성공을 이뤘고 소주하면 참이슬이란 상식을 깨버리고 이천육 년 이후엔 좋은데이와 처음처럼 같은 술들이 등장하면서 소주도 개인의 취향을 타기 시작했고 이천십 년대 중반이 되어서는 이십 도 정도 되었던 알코올 함량을 십칠 도대로 낮추고 얼마 뒤 과일 소주라는 변형 제품을 출시하며 대중의 관심을 샀고 이천이십 년대가 되어서는 십육 도대를 유지하며 현재의 소주가 되었음. 아직도 옛날 소주를 생각해서 이십 도의 알코올이 함유된 참이슬 오리지널을 드시는 어르신도 계시나 요즘은 건강을 챙기면서 술을 멀리하는 사람들도 많다보니 제로 상품도 술에 적용하고 남자들도 십이에서 십사 도 정도의 도수가 낮은 과일 소주를 즐기는 시대가 되었음.